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정의진입니다. 12월 첫날입니다. 어제 내렸던 비는 대부분 그친 상태인데요. 오늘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곳곳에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눈과 함께 기온은 크게 떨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출근길에 옷 든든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강한 바람과 함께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또 서쪽 일부 지방에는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요. 지속시간이 길지 않고 나타나는 지역과 강도도 매우 유동적이겠습니다. 현재 서울과 경기를 비롯한 전국 곳곳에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내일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매우 강하겠습니다. 또 대부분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에는 한파특보가 발효될 가능성도 보이니까요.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곳곳에 눈 소식이 있는데요. 서울과 경기, 강원 영서는 오전 한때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충청도는 오전부터, 전라도와 제주 산간은 오후부터 눈이 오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적설량은 서울, 경기, 강원 영서는 1cm 미만, 충청도 내륙은 1에서 3cm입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 산간과 울릉도 독도는 7에서 15cm의 다소 많은 눈이 쌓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흐린 가운데 강원도와 충청도 지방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오전 한때 눈이나 비가 오다가 개겠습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추웠는데요. 낮에도 아침 기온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 서울 3도, 춘천 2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호남 지역에 낮부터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낮에는 부산 10도, 대구 8도, 광주는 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흐리다 점차 맑아지겠고 울릉도 독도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속초 5도, 강릉 4도 예상됩니다. 전해상 눈이나 비가 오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충청 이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내리는 눈과 비는 금요일까지 계속되겠습니다. 당분간 추운 날씨도 지속되겠는데요. 내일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까지 떨어져 오늘보다도 기온이 더 내려가겠고요. 이후에도 계속 영하권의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내 손안의 날씨 케이웨더.